눈을 너희들을 돌아다니냐. 으이, 오늘 오 일째 징합다 금요일. 아이고, 차도 안 씌워놨는데 어저께 집 내리느라고. 이게 뭔 일이냐. 아이, 벌써부터 나와서 뭐디에 너들. 응? 물 지금 끼리고 있다. 앉아서 물 끼리는 거 깜빡했어. 일어나자마자 물 누르는 걸. 그래서 좀 늦었네. 와, 진짜 해도 너무한다. 날이면 날마다 눈 쓰는 게 일이구만. 미치겠다. 이 아침에 또, 또 누가 또 쓸어놨어. 아, 현철 씨 너무 부지런해서 탈이야. 어머, 눈이 아주 어마어마하게 와버렸네. 세상에 눈을 다 쓸어놨네. 지금 다섯 시 사십오 분인데 나 내려가는 자리만 싹 쓸어놨네. 고맙게. 이제 눈 이거 안 쓸라고. 누가 이렇게 지나갔대. 트랙터 아저씨가 밀어준 게 힘들게 다 밀어놓으면은 아저씨가 늦게 늦게라도 오시니까 가서 자동차 일단 눈만 쓸어놔야지. 와, 세상에. 집으로 밥 먹으러 온 발자국이. 어메, 이게 뭔 일이래. 누가 이렇게 몸살을 하고 돌아다녔대. 설마 냥냥이들이. 미치겠다. 어마어마하게 와버렸네. 그래도 수레로 가야지. 아유, 거울공주 추운데 뭐들어 나와. 와, 지독하게 또 많이 왔네. 그래도 지금은 바람이 세게 안 분게 살랑살랑 부니까. 어저께는 그래도 바람 한 점 없은 게 아침에 좋더만. 눈도 가볍고. 이거는 무거운 눈이구만 또. 우와.